올해로 만 65세가 되는 김씨 할머니는 이번 달 27일이 생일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1일부터 신청할 수 있었던 기초연금을 하루도 지체하지 않고 신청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 할머니에게 통지서가 날아왔지만 그 통지서에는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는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한 달에 기초연금 최대 금액인 33만 원을 받기를 손꼽아 기다렸는데 이는 할머니에게 청천벽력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재산도 많지 않았고 옆집에 잘 사는 이씨 할아버지도 받은 기초연금을 할머니는 어째서 1원도 받지 못했던 것일까요? 할머니에게는 이남 일녀의 자식이 있었습니다. 그중 둘째 아들이 몇 달 전 자신의 보험료를 절감하기 위해 엄마와 공동 명의로 차를 구입했는데 차의 가격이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 차에 대해서는 둘째 아들의 지분율이 99%였고 김 씨의 지분율은 1%에 그쳤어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렇게 지분율이 1%밖에 되지 않아도 공동 명의로 차를 구매한 경우 차량가액 전체가 부모님 재산으로 반영되는 것이었습니다. 즉 5천만 원인 차의 지분을 1% 보유한다고 해서 50만 원만 재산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김 씨가 5천만 원의 차를 소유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재산이 많지 않아도 차량가액, 즉 차값이 4천만 원 이상이 넘으면 기초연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김씨 할머니는 자식 보험료 몇 푼 아끼려다 33만 원 받을 기초연금을 하나도 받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김씨 할머니처럼 기초연금 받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훨씬 금액이 깎이거나 아예 하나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워낙 복잡한 기초연금 관련 제도 때문입니다. 만 65세 이상은 기초연금을 공평하게 지급해주면 이렇게 어르신분들이 헷갈릴 일도 없고 워낙 복잡한 연금 산정에 들어가는 행정비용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소득 하위 70%에만 지급하는 지금의 기초연금 제도를 얼른 폐지하고 하루빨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지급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또한 지급 방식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뿐 아니라 국민연금을 받음으로써 오히려 기초연금이 깎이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로 인해 성실히 국민연금을 과거부터 납부해 오신 분들이 오히려 이것 때문에 기초연금은 감액되고 피부양자 자격까지 박탈되어 건강보험료가 오르는 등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애초에 국민연금의 기본 취지는 노후소득 보장과 노후빈곤 해소입니다.
젊을 때 그만큼 열심히 살면서 노후를 위해 꼬박꼬박 낸 연금을 나이 들어 일자리 받아주는 곳이 없을 때 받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는 것은 부당한 대우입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 등 국민연금 수급자에 대한 불합리한 2중 3중의 페널티를 부과하는 지금의 제도는 빨리 개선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우리나라를 국민연금 가입하면 바보 되는 나라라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별개로 봐야 하는 것이지 어떻게든 안 주려고 기를 쓰고 있다는 느낌마저 듭니다. 사실 개인이 직장 생활하면서 평생 불입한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2중 3중으로 국민연금 수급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면 과연 누가 국민연금에 가입하려고 할까요? 어떤 분은 아내와 자그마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잠을 4시간씩 자면서 노력해서 가게를 일궈놨더니 사업소득이 있다고 국민연금의 50%를 토해내라고 해서 600만 원을 납부했다고 합니다. 이분 주변에 노후 준비 안 된 친구들은 공공일자리 시니어 클럽에 가서 서너 시간 시간만 때우고 오면서 기초연금도 받고 거기다 공공일자리에서 100만 원 돈 받으며 탱자탱자 놀며 생활하는 것에 상대적 박탈감이 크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평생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매일 열심히 살아왔는데 바보가 된 기분이라며 말이죠. 보건복지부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작년 기준 국민연금 수급자는 662만 명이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분들이 곧 300만 명에 육박할 것이라고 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2014년 기초연금 국민연금 동시수급자가 30.4%였던 것이 2021년 45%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속하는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로 월 평균 7만 원을 감액받는다고 합니다. 이 제도 때문에 노후에 한 달 생활비 7만 원을 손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1988년부터 시행된 제도이고 기초연금은 한참 뒤인 2014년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88년부터 성실하게 국민연금을 납부한 분들에게 피해가 가는 것은 역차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를 악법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연금개혁 특별위원회에서는 5월 말까지 연금개혁을 완수하고자 논의를 이어가고 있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 폐지에 대한 진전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성실하게 산 사람들이 역차별을 당하지 않게, 그리고 노인이 되면 여러 가지 변수도 많기 때문에 모든 노인들에게 국민연금 감액 그런 거 없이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수령하는 남편을 둔 67세 강씨가 있습니다. 강씨 부부에게 따로 재산은 없었고 노후의 소득은 남편이 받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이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자식들이 다 일을 하고 있었기에 꼬박 부모님에게 생활비를 주고 있었고 큰아들의 직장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이 되면서 따로 큰 지출 없이 소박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머지않아 강씨 부부의 집에 통지서가 하나 날아왔습니다. 그 통지서의 내용은 이제 지역 가입자로 변경됐으니 매달 건강보험료를 20만 원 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강 씨는 황당했습니다. 통지서가 잘못 날아오지는 않았을 텐데 하며 내심 불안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남편은 잘못 온 것 같다며 자기가 알아보겠다고 했습니다. 강 씨의 남편은 바로 관련 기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통지서가 잘못 날아온 것 같아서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확인 결과 통지서의 내용 그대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셨고 매달 건강보험료 20만 원 납부하셔야 합니다.
네? 대체 왜요?
남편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해 이것저것 물었습니다. 원인은 바로 딸이 강 씨의 통장으로 보낸 계좌이체 내역 때문이었습니다. 강 씨의 딸은 절세를 위해 강 씨에게 비과세 통장을 빌렸던 것입니다. 딸은 강 씨의 명의로 된 비과세 통장에 3천만 원을 입금했고 어쨌든 이는 강 씨의 이름으로 된 통장이었기 때문에 강 씨의 연소득이 3천만 원으로 책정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연소득이 2천만 원이 넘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된다는 사실을 강 씨와 남편은 알지 못했습니다. 강 씨 부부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한동안 줄어든 연금으로 생활해야 했고 건강보험료 20만 원을 매달 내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 씨는 이 억울한 일을 친구 정 씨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정 씨는 강 씨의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정 씨도 최근에 비슷한 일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정 씨도 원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건보료를 안 내도 됐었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그리고 소소하게 식당에서 일을 하며 약간의 소득을 얻고 있었습니다. 정 씨는 이대로만 가면 노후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 생각했고 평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 씨의 작은 아들에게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 후부터였습니다. 정 씨의 작은 아들은 공무원이었지만 사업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은 겸직 금지 조항, 즉 공무원 일을 하면서 추가로 돈을 벌 수 있는 다른 일을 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아들은 정 씨의 명의를 빌려 몰래 공무원 생활을 하며 사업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정 씨는 그냥 아들의 부탁이고 어려운 일도 아니었기에 사업자 명의를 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작은 아들이 사업으로 돈을 벌면서 생겼습니다. 명의가 정 씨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기에 작은 아들의 사업소득은 정 씨의 소득으로 잡히게 되었고 곧 피부양자 자격 박탈 요건인 연소득 2천만 원을 넘기게 되면서 정 씨는 매달 15만 원의 건보료를 내야 했습니다. 거기다 사업소득이 조금씩 늘면서 정 씨가 기초연금을 받는 금액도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후 작은 아들은 사업을 몰래 한다는 사실이 적발돼 사업을 접고 징계를 받았으며 정 씨는 다음 기초연금 신청일까지 강 씨와 마찬가지로 줄어든 기초연금을 받고 15만 원의 건강보험료까지 내야 했습니다. 한편 여기 정 씨의 사촌동생 최 씨가 있습니다. 최 씨는 꽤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집도 한 채 있었고 2억 예금의 보험과 국민연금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이제 곧 다가왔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주민센터에 가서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지 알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자 직원이 귀찮은 듯 몇 가지 확인하더니 말했습니다.
지금 본인 이름으로 된 집 있으세요? 국민연금은 얼마 정도 받으세요?
최 씨가 답이 끝나기도 전에 직원이 말을 가로챕니다.
집 있고 국민연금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으실 거예요.
최 씨는 이 직원의 한마디에 기초연금은 못 받는구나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나 최 씨는 연금공단에 다니는 친구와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친구가 최 씨에게 묻습니다. 너 기초연금 받고 있어?
아니, 난 못 받는다더라.
혹시나 해서 최 씨는 친구에게 자기가 진짜 못 받는 건지 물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최 씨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는 기초연금은 신청해야 나오는 것이라는 것도 알려줬습니다. 최 씨는 기초연금을 국가가 알아서 주는 줄 알았고 통장에 돈이 안 들어오니 당연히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최 씨는 이렇게 잘 확인을 하지 않은 탓에 그리고 주민센터 직원의 제대로 확인되지 않은 말 때문에 2년간 받을 수 있었던 기초연금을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와서 얼굴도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그때 그 주민센터 직원에게 가서 따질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한편 여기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증여한 한 씨가 있습니다. 한 씨는 소득 하위 70%에게만 지급되는 기초연금에 불만이 있었습니다. 뭔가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었던 한 씨는 어떻게든 기초연금을 받고 싶었고 어차피 자식들에게 재산을 물려줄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나이가 차기 전에 미리 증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좋지 못한 선택이었습니다. 한 씨는 재산을 꼭 손에 쥐고 있다가 기초연금을 받기 1년 전 세 자녀들에게 각각 현금 1억 원씩 재산을 물려주었습니다. 하지만 2011년 7월 이후부터 재산을 증여한 경우에는 증여일로부터 자연적 소비금액을 차감한 나머지의 재산을 부모의 재산으로 계속 인정하는 법이 있었습니다. 이는 즉 한 씨가 자식들에게 증여한 3억 원이 바로 한 씨의 재산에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야 점점 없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는 부모가 자녀에게 1억 원을 증여했을 시 3년 7개월이 지난 시점이 돼서야 부모의 재산에서 자녀에게 증여한 재산이 비로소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한 씨의 경우 3억 원을 증여했기에 이 3억 원이 한 씨의 재산에서 모두 정리가 되려면 약 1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합니다. 자녀에게 물려주면 바로 재산이 없어질 것이라고 한 씨는 잘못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한 씨는 자녀에게 증여한 돈을 돌려받기라도 하고 싶었지만 큰 돈을 또 거래하면 세금이 많이 부과되었고 자식들이 곱게 다시 돈을 돌려줄 리도 무방했습니다.
아이고, 잘 알아보고 결정했어야 하는 건데.
한 씨는 상황이 닥치고서야 후회를 했습니다. 한 씨는 이렇게 기초연금을 한참 후에야 받을 수 있었고 미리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줘 버린 탓에 자녀들의 눈치를 보고 용돈을 받으며 비참한 생활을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한 씨는 친구 고 씨를 만나 술을 마시며 한탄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술맛이 쓴 건 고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 씨는 정년을 채우지 못하고 은퇴를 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 당장 생활비를 마련할 수 없었고 고금리 고물가에 어쩔 수 없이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했습니다. 여기서 조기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을 미리 앞당겨서 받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원래는 1957년생부터 60년생까지는 62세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고 61년생부터 64년생은 63세, 65년에서 68년생은 64세, 그리고 69년생 이후로는 65세부터 국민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65년생이었던 고 씨는 앞으로 5년 뒤에야 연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면 금액을 조금 덜 받는 대신 올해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래도 일찍이라도 받을 수 있는 것은 다행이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적은 금액으로 노후를 보내야 하는 것이 조금 막막했습니다. 고 씨의 경우 원래는 국민연금 100만 원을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게 되면 5년 일찍 받는 대신 첫 해에는 100만 원에서 6% 감액된 금액인 94만 원씩 받게 되고 두 번째 해에는 88만 원, 세 번째 해는 82만 원, 네 번째 해는 76만 원, 그리고 5년이 지난 해부터는 계속 70만 원의 국민연금을 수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까지 있어 기초연금까지 깎이게 됐는데 원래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이 많이 깎이게 됩니다. 하지만 고 씨는 100만 원에서 70만 원으로 국민연금이 줄어드니까 기초연금은 그래도 조금 덜 깎이겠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원래 받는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즉 70만 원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고 씨는 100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는 것으로 계산되어 70만 원을 받는 다른 사람들보다 기초연금이 더 깎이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가입기간이나 가입시기, 납입금액에 따라 모두 다르지만 50만 2천 원보다 더 받으면 기초연금에서 일정 비율 차감하는 제도입니다. 대략적으로 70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에서 6만 5천 원 정도가 감소되고 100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에서 9만 5천 원 정도가 빠져버립니다. 고 씨는 6만 5천 원만 빠질 거라 생각했는데 9만 5천 원이 빠진다는 사실을 오늘 알았습니다.
차이는 3만 원밖에 나지 않지만 나이 들어 월에 3만 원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는 고시에게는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연금제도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잘 대처하지 못해 노후가 꼬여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이런 복잡한 거 다 없어지고 그냥 공평하게 나눠줬으면 좋겠지만 법이 이렇게 정해진 한 우리는 이에 대해 공부하고 미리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가 받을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을 한순간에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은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노후의 주소득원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금제도는 자주 바뀝니다. 이렇게 매년 빠르면 한 달 사이에 변화하는 연금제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미리미리 공부를 해두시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